안녕하세요. 읽어주는 이야기 Nano 인사드려요. 그럼 바로 이야기 책으로.
단군신화. 아주 먼 옛날 하늘나라를 다스리는 환인의 아들 환웅은 땅 위의 인간 세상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같이 하늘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며 인간들의 삶을 지켜보았습니다. 아버지, 저는 인간 세상으로 내려가 그들을 널리 이롭게 하고 싶습니다. 환웅의 굳은 결심에 환인은 그의 뜻을 존중하며 천부인 세 개를 하사했습니다. 이 세 가지 신물은 환웅이 인간 세상을 다스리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었습니다. 환웅은 바람의 신 풍백, 구름의 신 운사, 비의 신 우사를 비롯한 삼천의 무리를 이끌고 태백산 신단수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그곳에 신시를 열고 인간 세상을 다스리기 시작했습니다. 환웅은 인간들에게 농사짓는 법, 병을 고치는 법, 불을 사용하는 법 등 삶에 필요한 다양한 지혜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사람들은 환웅의 가르침 덕분에 더욱 풍요롭고 안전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곰과 호랑이가 환웅을 찾아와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환웅님, 저희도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부디 사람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십시오. 그들의 간절한 눈빛에 환웅은 잠시 고민에 빠졌습니다. 환웅은 곰과 호랑이에게 쑥 한 줌과 마늘 스무 개를 주며 말했습니다. 이것을 먹고 백 일 동안 햇빛을 보지 않으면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이다. 곰과 호랑이는 기뻐하며 쑥과 마늘을 받아들고 어두운 동굴로 들어갔습니다. 동굴 안은 춥고 배고팠지만 둘은 서로를 의지하며 견뎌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동굴 생활은 힘들어졌습니다. 배고픔과 지루함에 지친 호랑이는 결국 참지 못하고 동굴 밖으로 뛰쳐나가 버렸습니다. 나는 더 이상 못 참겠다. 혼자 남은 곰은 외롭고 힘들었지만 사람이 되겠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꿋꿋하게 환웅의 말을 믿고 견뎌냈습니다. 그녀는 매일같이 쑥과 마늘을 먹으며 기도했습니다. 드디어 백 일이 되는 날 곰은 눈부신 빛과 함께 아름다운 여인으로 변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웅녀였습니다. 웅녀는 자신의 모습을 보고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웅녀는 사람이 된 것을 기뻐했지만 곧 혼자라는 외로움에 신단수 아래에서 아이를 갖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녀의 기도는 하늘에 닿았습니다. 웅녀의 간절한 기도를 들은 환웅은 그녀의 착한 마음씨에 감동하여 잠시 인간으로 변하여 그녀의 앞에 나타났습니다. 너의 정성에 감동했다. 내가 너의 짝이 되어주겠다. 환웅과 웅녀는 혼인하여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은 단군왕검이었습니다. 단군은 하늘의 자손답게 지혜롭고 용맹하게 자라났습니다. 단군은 무럭무럭 자라나 널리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는 아버지 환웅에게 세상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고 어머니 웅녀에게는 따뜻한 마음을 배웠습니다.
장성한 단군은 아사달의 도읍을 정하고 나라를 세웠습니다. 나라의 이름은 조선이라고 하였는데 이것이 바로 우리나라 최초의 나라인 고조선입니다. 단군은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라는 홍익인간의 정신으로 백성들을 사랑으로 다스렸습니다. 나라는 날로 번성했고 백성들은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단군은 법과 제도를 만들어 나라의 기틀을 다졌습니다. 또한 백성들에게 예의와 도덕을 가르쳐 서로 돕고 화목하게 지내도록 이끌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단군은 천오백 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는 평화롭고 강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 평생을 바쳤습니다. 단군은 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아사달의 산신이 되어 백성들을 지켜주기로 결심했습니다. 나는 이제 하늘로 돌아가 너희를 지켜보겠다. 그 후로 단군은 산신이 되어 구름 위에서 백성들의 삶을 굽어 살폈다고 합니다. 그의 홍익인간 정신은 오늘날까지도 우리 민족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